오. 아, 씨, 와. 이티, 이티, 이티. 왔어, 왔어! 날라왔어! 날라왔어! 아씨.
나랑 똑같은 거다.
날라왔어, 날라왔어. 어, 여덟 치 정도 되는 것 같네요, 사이즈는. 여덟 치 정도 사이즈고, 지렁이 먹고 나왔습니다. 야성 육십대에서 여덟 치 붕어. 여덟 치 붕어로 어, 첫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도 찌를 이쁘게 올려줬네요. 바로 방생하겠습니다. 아이고, 고맙다. 가. 입질인데, 저거 입질인데, 입질인데, 입질이야 뭐야. 아, 입질 되게 약하네. 왔어! 왔어! 오케이! 아우고, 씨. 우와.
어, 입질이 되게 예민했어요. 일단 살짝 빨고 들어갔다가, 어, 그래서 좀 기다렸죠. 최대한 좀 기다렸는데, 어, 다행히 쭉 올리길래 삼십삼 사이즈. 아, 작년에도, 어, 이 시간대 입질을 해줬었거든요. 어, 지렁이 먹고 이 시간대, 여, 지금 여덟 시 정도 됐거든요. 삼십삼 월척 바로 나왔습니다. 아, 제가 유일하게 이제, 어, 살림망을 미안하지만 그래도 <laughs> 일 년에 몇 번 안 담는데요. 제가 일 년에 한 번씩 이제 수로 낚시를 하니까 마리수를 한번 체크해 볼 겸 잠시 보관하겠습니다. 월척급만 담고요. 그리고 월척 이하는 바로바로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십삼. 아, 야, 씨, 뭐지 저거 입질? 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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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봐. 우와! 날라왔어! 날라왔어! <laughs> 야, 일곱 치 하나 나네, 일곱 치. <laughs> 어, 살짝 빨고 들어갔거든요? 살짝 빨고 들어가가지고, 어, 고패질을 한번 해줬어요. <laughs> 고패질을 한번 해주니까 바로 받아먹는 일곱 치 붕어고요. 요거는 바로 방생하겠습니다. 아이고. <laughs> 보시면은 입에 지렁이가 있어요. <laughs> 보이시죠? 입에 지렁이가 있습니다. 요거 회수하겠습니다. 아, 너 먹어라. 너 먹어. 바로 보내겠습니다. 가! 영물이에요. 와. 아, 기, 어, 잠깐만요. 와, 씨.
라이브 방송 안 해?
안 갖고 왔어요.
아씨, 이럴 때 라이브를 해야지.
아, 이 찌 기가 막히게 올렸는데, 와.
기가 막힌 블루길이라니까.
아, 예?
옥수수야, 지렁이야. 옥수수야, 지렁이야.
어, 있지, 있지, 있지. 잠깐만요.
야, 이거 채야 돼 말아야 돼. 왔어, 왔어! 우와! 와!
뭐야? 몇 대가, 두, 두 대가 다 그런 거야?
예, 아우, 터, 저, 빠졌어, 빠졌어. 와, 이거 컸는데.
지렁이?
예.
지금 시간이다, 야, 딱.
예.
붙었나 보다.
아, 이거 컸는데.
이빨이 뻥뻥 뚫렸네?
아이, 설 걸려서 그래.
아, 이게 빨고 옆으로 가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설 걸려서 그래.
아, 좀 기다려서 해야 되네. 어, 내가 이거 하고 전화 드릴게요.
어.
선배님 소리 들으셨죠? 와, 이거 컸는데, 이거. 야, 진짜 손, 손맛이요. 죽였어요, 손맛이.
야, 난 세 마리 잡았는데 두 마리가 살치고 한 마리가 내치야.
주무세요, 형님.
어이가 없네.
아, 이거 규민이 형 때문에 못 잡았다고 방송 내보내야겠어. 그 기다릴까 하다가 그냥 챘는데, 야, 그게 설 걸리네. 근데, 와, 이 타격감이 너무 좋았어. 아, 저 물고, 물고 있나? 왔어! 왔어! 날라왔어! 야, 이거 물고 있었네. 아, 입질이 약하네요, 지금. 아, 일곱치. <laughs> 아, 또 일곱치가 나왔는데요. 아, 입질은 좀 많이 본 것 같은데 정작 큰 거는 못 잡고 <laughs> 작은 거는 잘 잡히네요. <laughs> 일단, 일단 이것도 방생하겠습니다. 하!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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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어, 아까 입질을 놓친 이후로 어, 한 시간가량 이제 입질이 없었어요. 근데 야성 오, 육 대에서 또 똑같은 사이즈 삼십삼 정도 나온 사이즈입니다. 요것도 일단 살림망에 넣어놨다가 철수할 때 한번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해남 붕어, 해붕. <laughs> 일단 살림망에 한번 넣어놓겠습니다. 어, 씨, 입질이다, 입질. 왔어! 왔어!
아우, 날라온대, 날라. 지금 월척 잡고 나서 찌가 또 쑥 들어가길래 챘더니 <laughs> 역시나 날라왔습니다. 여덟 치가 나왔는데요. 사이즈가 좀 커질 줄 알았는데 계속 이제 일곱, 여덟, 아홉 월척 요런 게 나오다가 이제 좀, 아이고, 좀 커지겠죠. 또 지금 거의 장대에서 나오네요. 여덟 치고요. 바로 방생하겠습니다. 가라! 안녕하세요, 팔도사카시입니다. 어, 제가 나와 있는 곳은 해남입니다. <laughs> 제가 요새 핫한 곳을 찾다가 요새 학산천이 좀 유명하더라고요. 그래서 목적지를 학산천을 잡고 위성 맵을 봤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앉고 싶은 자리를 주소를 클릭을 해서 학산천으로 왔습니다. 왔는데 제가 앉고 싶었던 자리에 조사님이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아쉬웠죠. 그래서 자리라도 볼 겸 이제 올라가 보니 이강희 프로님이 계신 겁니다. 이강희 프로님하고 인사 좀 드리고, 이강희 프로님하고 저하고는 저 어렸을 때 인연이 있어가지고 어, 너무 반가웠습니다. <laughs> 그 자리 말고는 딱히 앉고 싶진 않아서 바로 제가 작년에 재미를 봤던 금자천으로 출조를 했습니다. 도착해서 보니까 조사님들이 그렇게 많이 있지는 않더라고요. 그렇다면 어, 조황이 좋지는 않구나 <laughs> 라는 생각이 확 들더라고요. 낚시 때는 이제 총 열한 대를 편성을 했어요. 그러니까 짧게는 사십 대부터 긴 데는 육십 대까지 편성을 했고요. 미끼 같은 경우는 제가 늘상 써왔던 지렁이 옥수수를 사용을 했습니다. 물색 같은 경우는 작년에 비해 너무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은 딱 중간 정도의 물색이었고, 낚시는 가능한 물색이었습니다. 그 현재 시간이 이제 두 시인데요. 낚시를 해보니까 작년보다는 일찍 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십이월 달에 와도 됐었는데 급했습니다. 요새 날씨가 정, 정말 변화무쌍했잖아요. 추웠다 따뜻했다 추웠다 따뜻했다. 그래서 작년보다는 원래 계획은 십이월 달에 오려고 했었지만, 아, 요새 너무 영암이라든지, 어, 이쪽이 핫해가지고 저도 모르게 어, 좀 일찍 왔던 게 표시가 딱 나는 것 같습니다. 마리수는 지금 나왔지만 사이즈가 정말 일곱, 여덟 치, 어, 지금 월척 두 마리는 잡았지만 살치까지 덤비더라고요. 그래서 좀 일찍 온 경향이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두 시가 넘어가면서 입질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좀 쉬었다가 낚시를, 오전 낚시를 한번 진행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역시 남쪽은 남쪽인 것 같습니다. <laughs> 하나도 안 추워요. 하나도 안 춥고, 작년에는 십이월 달에 와서 그런지 좀 추웠었는데 낮에는 더워요. 낮에는 덥고 저녁에는 약간 쌀쌀한 정도.
날씨가 낚시하기는 좋지만 좀 빨리 왔다라는 생각이 네, 계속 듭니다. 지금 뭐 잡은 걸로 치면은 한 여덟, 아홉 마리 잡은 것 같아요. 마리수는 나오지만 사이즈가 좀 아쉽습니다. 어차피 내일도 낚시를 할 거거든요. 그래서 조금 쉬었다가 어, 오전장 보고 어, 낮낚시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순식간에 어, 일곱 시 반이거든요. 이제 해가 뜨면서 잠깐 위에 올라갔다 온 사이에 물이 순식간에 빠졌습니다. 순식간에 빠져가지고 찌가 다 쓸려가가지고 큰일 났습니다. 또 이거 또 원줄 매야 되고 미치겠습니다. 지금 물이 빠지는 바람에 붕어는 바로 살려줘야 될 것 같습니다. 어제 잡은 월척 붕어들 삼십삼, 쌍둥이 붕어. 붕어는 하루 지나면은 때깔이 정말 이쁩니다. 요거는 바로 방생하겠습니다. 이야. 아이고, 고생했다. 다시 한번 보내기 전에. 자, 어이구, 남도의 월척붕어들 바로 방생하겠습니다. 물이 없어가지고 일단은 던지겠습니다. 자, 잘 가라. 자, 야, 물이 쪽 빠졌습니다. 쪽 빠졌어. 오전에 물을 빼면서 아, 철수를 할까 많은 갈등이 있었지만 그래도 이틀을 잡고 왔기 때문에 하루 더 물은 빠졌지만 그래도 이 분위기를 한번 즐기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수심 자체는 한 칠십에서 구십 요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는 수심 자체가 메다 오십에서 칠십 정도 나왔었거든요. 어차피 물을 빼도 붕어는 나오니까, 하지만 이제 사이즈가 좀 계속 작아지니까요. 어, 이 금자천도 음, 제가 좀 한 주 일찍 들어온 것 같습니다. 어, 한 주만 지나면 분명히 좋은 붕어들이 나올 거라고 네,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항상 어, 대물이 움직이기 전에 준척급 붕어들이 항상 먼저 시발점이 되거든요. 어, 제가 어제 낚시 하루를 해봤지만 그래도 어, 월척 두 마리랑 준척급 붕어를 잡았지만 그래도 마리수는 나왔거든요. 아, 한 주만 좀 늦게 왔으면 어땠을까라는 자꾸 이런 아쉬움이 들기 때문에 그래도 오늘은 붕어를 잡, 잡는다기보다는 어, 이 분위기를, 비도 부슬부슬 오고 있고요. <laughs> 이 분위기를 한번 즐기다가 어, 재밌게 촬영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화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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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예! 예! 예! 우차! 우! 왔어요! 왔어요! 야, 야, 사이즈 봐. 어휴, 미안하다, 미안하다. 야, 물이 없으니까 이때짱 태우는데요. 너무 힘들어. 물이 다 빠지니까. 와, 와, 선배님 한번 보실래요?
어.
어마어마해요.
뭐가 어마어마해?
붕어.
어?
붕어 어마어마해.
사진 찍어서 보내봐.
이야, 붕어 좋네요. 사이즈 한번 볼게요. 사이즈는 앞에 됐고요. 삼십칠 점 오가 나오네요. 아, 지렁이에 너무 잔챙이랑 살치가 너무 건드린 것 같아가지고 올 옥수수 교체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야, 이곳에서도 만족할 만한 사이즈를 만나고 갑니다. 마지막 낚시를 좀 재밌게 하기 <laughs> 위해서 어, 좀 즐겼던 게 또 이런 좋은 붕어를 만나는 것 같습니다. 아, 야, 이거 물이 없어가지고 일단은 방생을 할게요. 저쪽으로 걸어가서 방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다 물이 있던 곳인데, 어우, 방생하겠습니다. 어휴, 가라. 잘가. 어, 현재 시간 여덟 시인데요. 어, 약속의 시간이네요. 항상 금자천 오면은 일곱 시 반부터 열 시까지 지렁이를 썼으면은 아무래도 좀 더 잔챙이부터 더 잡을 수 있었겠지만 너무 귀찮게, 띠를 너무 귀찮게 하니까 올 옥수수를 교체를 했거든요. 어, 그래서 좀 기다리고 있었는데 다행히 좋은 붕어를 만났습니다. 좀 더 또 집중해서 또 좋은 붕어 만날 수 있도록 한번 낚시 진행하겠습니다. 어, 바람이 지금 비랑 너무 많이 붑니다, 지금. 어, 그리고 지금 물이, 어, 갑자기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찌들이 갑자기 순식간에 다 휩쓸려 가가지고 지금 낚싯대를 다 걷어놓은 상황입니다. 어, 마지막 낚시인데 좀 집중해서 좀 재밌게 하려고 했거든요. 아, 근데 바람이 오늘 계속 오, 육 이렇게 잡혀 있어가지고, 아, 상황 봐가지고 나와서, 어, 괜찮다면, 날씨가 좀 허락하면 나와가지고 낚시를 다시 진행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진짜 너무 아쉽네요. <laughs> 일단은. 일단은 차로 대피해서 좀 쉬었다가, 어, 상황 보고 나서 나와서 다시 낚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 I strive just to say I'm alright. And for the first
현재 시간은 여덟 시고요. 어, 저는 철수 준비를 모두 마쳤습니다. 제 주변에 쓰레기는 잘 챙겨가고요. 그리고 금자천에서 이틀 동안 좀 재밌게 낚시를 했습니다. 물론 아쉬운 게 좀 있긴 합니다. 아쉬운 거는 작년이랑 시기를 좀 맞춰 왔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고요. 금자천 조황 자체가 거의 모랑 수준이에요. 거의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나와도 준척급, 월척급, 허리급은 간간히, 마리수로는 안 나오고요. 저는 운이 좋게 그래도 붕어를 좀 잡은 것 같은데, 아, 이곳 금자천 같은 경우는 제가 해보니까 입질 패턴이 있더라고요. 초저녁 해 떨어지기 전에 그때 한 타임을 주고요. 그 다음에 일곱 시 반부터 열한 시 사이 그때 이 차, 그리고 새벽 세 시부터 다섯 시 사이 이렇게 삼 차를 주는 것 같습니다. 좀 아쉽지만 그래도 어쩌겠습니까? <laughs> 어, 철수를 해야죠.
마냥 있을 수는 없으니까 또 갈 길이 멉니다. 어, 저는 이쯤에서 인사드리고요. 어, 정말 이곳에서 어, 옛날 기록, 기억도 좀 새록새록 나면서 좀 재밌게 낚시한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재충전을 좀 하고 좋은 목적지에서 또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 팔도사카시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